그런 점에서 전력기기
송알서고 유튜브 돈틀입니다. 요새는 동절기 들어가서 현장 일을 안하고
이야기 증권 손현정 연구위원 오늘 함께 하시겠습니다.
어 지금 현장 일이 일 번, 주식 투자 이 번,
열심히 얘기하다 보니까 지수가 네, 코스피는 사천
유튜브 삼 번, 또 전유진 응원 오 번 등등 있습니다.
조금 아쉽죠. 금요일이고 이런 부담도 있을 거예요.
돈 버는 틀을.
점심
지금 오늘은 이 번 틀입니다.
텐데요. 뭐 그런 것들도 시장은 조금 부담스러워하고 있어서요.
지금 실시간인데요. 주식 단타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.
강한 게 오늘 시장의 좀 특징이고요. 코스닥이 일 점 이 퍼센트
예, 지금 보이죠? 움직거리는 게.
예, 시장과 함께 하겠습니다.
오늘 금요일입니다.
오늘도 좋은 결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
금요일인데 지금 뭐 수익이 좀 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지금 스페이스 테마에서 좀 아주 아이비 투자를 해가지고 재미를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요 조금 샀는 거는 미래에셋 투자 벤처 지금 일 번인데 어제는 좀 수익 실현하고
일을 밤낮 없이 하는 사람도,
그거는 천백만 보내놔가지고 조금 저거 지금은 뭐 어제 샀으면 삼십 퍼센트 났는데,
누구나 퇴직연금은 필요하니까.
그 다음에 아이주 아주 아이비 투자 요거 사가지고 이 등주인데 이거 이십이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.
케이비국민은행 퇴직연금. 일하는 모두를 위한
그 외에 거는 뭐 영 점 사 퍼센트, 영 점 사 퍼센트 이런 것도 있고,
케이비국민은행 퇴직연금. 모든 에스유브이는
그냥 요렇게 짭짤하게 뭐 그냥 또
모험을 위해,
일 안 할 때는 주식 투자로 단타로
안전을 위해,
이래 또 버리고 합니다. 이거는 두 번째 틀입니다. 돈 버는 틀. 처음에는 현장 일해가지고 작은 돈으로 쫑돈 모아가지고 천만 이천만 원 가지고 주식 투자하고
세상을 품는 힘. 팰리세이드.
좌우지간에 수익을 많이 내보겠습니다.
대체 이 숫자의 의미가 뭐지?